프렌치 불독 구 년차 럭키 아빠입니다. 지금 산책 나왔는데요. 럭키가 벤치에 앉고 싶다 그래가지고 앉았는데 이제는 앉아있기도 귀찮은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이렇게. 이렇게. 야, 진짜 이제는 점점 진화되는 우리 럭키 것 같아요. 그래서 계속 이렇게 앉아서 보기 힘드니까 누워서 이제 이렇게 세상을 만끽하고 있습니다. 참 진짜 편안해 보이죠. 네, 세상 편한 럭키입니다. 네, 정말 아, 럭키의 그런 그 프렌치 불독이 이 순진한 얼굴을 하고 있지만 진짜 프렌치 불독은 어, 순하고 어, 똑똑한 것 같아요. 그래서 멀리서 보여요. 진짜 편안하게 이제 보고 있는 이 느낌, 그죠? 그죠? 어? 어? 고개를 들었네요? 갑자기? 뭐야? 왜 갑자기 고개를 들어? 신기한데? 어. 예. 이렇게 계속 앉아있다가 또 이렇게 고개 들었다가, 예. 지금 이제 자기 지금 이뻐해달라고 계속 지금 이 순진한 눈빛으로, 아까 전에 두 누나들이 이뻐했거든요. 어, 형아들도 와서 이뻐해주고. 근데도 지금 아직도 사랑이 고파요. 얘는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려고 공원 벤치에 앉아서 이 순진한 눈빛으로 계속 지금 자기 이뻐해달라고 지금 구걸을 하고 있습니다. 와, 정말, 예, 계속 두리번거리잖아요 지금. 어, 일어, 일어났어요 지금. 아, 일어났습니다. 또, 또 이제 일어났고, 예, 지금 또 새로운 또 형아들하고 누나들이 있는지 계속 지금 이렇게 관찰하고 있어요 지금은. 어, 눈이 점점 커지고 있는, 이거 봐요. 어, 예, 커지고 있죠. 네. 그러니까 아, 프렌치 불독은 참 내가 볼 때는 이 순진한 얼굴에 이 그 축 늘어진 그 이 모습, 근데 너무 또 이게 붙어있는 애 친구들은 또 호흡 곤란합니다. 그나마 럭키는 좀 코가 좀 있어요. 이렇게 튀어나와 있어. 네, 그래서 잘 때 코는 골긴 해도 숨 쉬는 건 괜찮습니다. 네, 그래서 항상 이렇게 자기를 이뻐해 달라고 이렇게 제 형아들이나 사람들을 계속 쳐다보고 있는 이 럭키의 이 고도의 전략. 크, 역시 강아지나 사람이나 사랑을 이 갈구하는, 자기를 알아봐달라는 이 갈구하는 이 눈빛은 정말, 네, 항상 있는 것 같아요. 네, 오늘 날씨가 시원한데 강아지 저녁 때 데리고 나와서 산책하기는 아주 good 날씨인 것 같습니다. 지금 바람이 슝슝 불고 있고요. 너무 시원합니다. 이제 프렌치 불독의, 어, 프렌치 불독의, 어, 날이 왔습니다. 오늘도 즐거운 반려견 생활 즐반하십시오.